인생명언. 어제를 후회하지 말고 오늘을 사랑하라. 불가능한 것은 없다. 당신의 노력이 가능으로 만든다. 어떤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라. 성공은 노력의 결실이다. 오늘 당신의 노력이 내일을 결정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당당히 일어서라. 눈앞의 작은 성취도 큰 의미를 갖는다. 어떤 일이든 열정적으로 하면 반드시 성과를 보게 될 것이다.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길을 열어준다. 인생은 도전과 변화의 연속이다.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당신의 꿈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라. 멈추지 말고 달려가라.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다. 실패와 좌절이란 그저 삶이 당신에게 던지는 시험일 뿐이다. 스스로를 믿지 않는다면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것이다. 두렵고 어려운 길일수록 그 길을 택하라. 어제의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의 현재에 집중하라. 세상은 당신이 그려가는 그림이다. 긍정의 마음가짐으로 인생을 즐겨라. 당신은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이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가장 큰 도전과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 성공은 단순히 결실이 아니라 여정의 일부분이다. 오늘의 행동이 내일을 결정짓는다. 현재의 당신이 미래의 당신을 만든다.